너 왜 울어? 안 울어? 울어?
완전 그냥 흐르고 있어. 완전 그냥 흐르고 있어.
누가 또 울어?
건우 운대.
건우야 왜 울어?
건우 울어?
왜 울어?
야, 여기서 뭔 일이 있었던 거야? <laughs> 갑자기.
아, 왜 애를 울려요, 형? 아, 진짜 브로디 형.
야, 나 애들을 안 건드려. 아니야. 야, 근데 예쁘게 울어, 차라리.
엄마 화장 다 지워줘.
많이 울어, 나.
형이 휴지 줬다. 감사합니다 한번 하고. 감사합니다.
뭐가 좋다.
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야, 너 더 해라.
감사합니다.
이미 큰일이야, 큰일.
건우 너 어린 나이 이런 무대 하는 거 얼마나 대단한 건데.
잘했어.
너 이미 큰일 했어, 큰일, 건우야.
나 너무 좋았어.
잘했어.
진짜 잘했어. 무대 좋았어.
야, 잘. 잠깐만, 좋은 말 해주니까 더우나? <laughs> 건우 몇 살이야? 17살 아닌가?
맞아요, 17. 09년.
난 17살 때 건우보다 못 쳤어.
나 27살 때 건우보다 못 쳤어. 27살 때도 한 100명만 있어도 진짜 이랬는데.
원래 여기서 또 털어낼 줄도 알아야 남자인 거야. 나중에 너 친구보다 훨씬 더 큰 걸 일찍 경험해서 더 빨리 성장할걸? 이건 진짜다.
지훈이 형 덕분에 잘 끝쳤네.
다 울었어? 잘했어.
예.
엠넷 플러스 앱에서 글로벌 밴드 메이킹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특히 방송 중에 받은 투표는 3배로 적용됩니다. 당신의 심장을 훔칠 예비 뮤지션을 찾아보세요.